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제가 이제 벼 수확을 했습니다. 수확한 논에 잠시 나왔습니다. 왜? 이런 말씀 드리면서 저 요즘에 걱정입니다. 비가 자꾸 오는데 그래서 다음 주부터 비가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지금은 이제 아침 오전 8시 반까지는 비가 오다가 이제 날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나고 있는데 이러다가 좀 마르면 좋겠는데 오후에 또 3시, 4시에 또 비 소식이 살짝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지금 아직 벼를 못 베고 있는데요. 다행히 저는 어제 베었습니다. 베어서 수확을 끝냈고요. 지금 논에 와서 뭘 하고 있는가 하면요. 어제 이렇게 이제 벼를 수확하고요. 이제 볏짚이 저렇게 남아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 볏짚이 잘 말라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바닥에 물이 많습니다. 어제도 밤새도록 비가 여기는 한 30mm가 왔습니다. 기상관측 자료를 보니까요. 밤에 왔는 비가 30mm더라고요. 30mm 누적 자료가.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이게 정확한 명칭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여기서 그냥 호박갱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하여튼 볼럽은 갱이 가지고 이렇게 흙을 조금 넓게, 배수구 쪽은 이렇게 조금 넓게 지금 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지금 시원하게 내려가도록 이렇게 지금 물을 빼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그 볏짚은 사실은 제 몫은 아닙니다. 이제 벼를 탈곡한 콤바인 작업한 우리 그 친구 동생 그 후배가 이거를 다 가져가기로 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볏짚이 잘 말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볏짚이 잘 마르도록 하려면 결국은 배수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빨리 배수가 돼 가지고 집이 좀 마를 수 있는, 그래서 집이 좀 가급적 좀 안 썩어야 될 거 아닙니까? 썩으면 저게 또 나중에 그 부산물로 소먹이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물 빠짐 좋도록, 특히 이쪽 코너 부분은요, 콤바인이 지그재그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바퀴 자국으로 인해서 물길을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이 배수구 쪽으로 제가 이렇게 잠깐 작업을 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물 빠짐이 좋도록 이 부분을 좀 파냈습니다. 좀 그러니까 그 바닥을 좀 낮춰가지고 물이 좀 많이 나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10월 중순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이 이 정도로 빠져나갈 정도로 물이 여기 이 지역은요, 비가 대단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현재 10월 달에 누적 강수량은 사실은 많지 않아요. 누적 강수량은 한 250mm 전후 되는데 사실 한 번에 왕창 많은 건 아닌데 그게 한 달 내내 오고 있습니다. 지금 15일 중에서 날이 쨍하고 맑은 날은 토탈 해가지고 하루가 안 됩니다. 거의 뭐 구름이 끼었거나 비가 오거나 그러다 보니까 이 논에 있는 벼 이삭이 마르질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걱정이 많다 이런 말씀 드리고, 어쨌든 수확이 끝난 거 빨리 이렇게 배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잠시 이제 수확 후 관리, 논물 빼기, 즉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논에 물이 고인 경우는 논물이 잘 배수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나중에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요청대로 1년 동안 제가 언제 그 논을 갈았고 언제 쓰레기를 했고 언제 모를 심었고, 그리고 모의 상태라든지 그리고 어떤 비료를 했고 또 웃그름을 어떻게 했고 중간 물떼기 언제 했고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요 150평에 40kg로 10개 조금 더 수확됐습니다. 건조 중량 빼고요. 다 실제 제가 정산 받은 겁니다. 10% 조금 더 수확이 됐으니까요. 어쨌든 풍작입니다. 예, 저는 풍작인데 이제 문제는 이 주변에 자꾸 비가 오니까 아직 이렇게 벼를 벤 곳이 없습니다. 제가 5월 22일 날 제일 늦게 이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확은 또 제일 빨리 했네요. 예, 어쨌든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수확이 끝났으면 어쨌든 빨리 배수가 되어서 이렇게 남겨놓은 이 볏짚, 벼 부산물이 썩지 않도록 이제 관리해 주시는 게 또 방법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온도가 뚝 떨어진다니까요. 그런 부분은 좀 문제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배수 잘 시켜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거.